빨간 마스크라고 아세요? 밤에 돌아다니는 어린아이한테 입이 찢어진 여자가 와서 나 예뻐? 라고 물었을 때 예쁘다고 하면 자기랑 똑같이 입을 찢어주고 아니라고 하면 죽여버리는 그 시절 무적의 초풍 나락 이지선다 같은 악랄함을 가졌던 그런 귀신에 대한 유명한 괴담인데, 이게 제가 어릴 때 전국적으로 애들 사이에서 엄청난 유행을 했었던 그런 괴담이에요. 어느 정도였냐? 이 이야기 때문에 무서워서 학원을 안 나오는 애들도 있을 정도였어요. 집에 오는 길에 빨간 마스크 만날까봐. 근데 이렇게 말하면
키크, 그 시절 잼민이들 귀엽네.
할 텐데 실제로 그 당시에 잼민이었던 제가 기억하기로는 진짜 무서웠음. 왜냐하면 그땐 다들 기본적으로 맞벌이를 하셨다 보니까 애들이랑 학교랑 놀이터에서 빨간 마스크 이야기 실컷 하다가 집에 들어가잖아? 그럼 깜깜했거든. 게다가 그 상태에서 티비라도 보면서 분위기 전환이라도 하려고 티비를 키잖아요? 그러면 티비에선 학교 괴담이 나와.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빨간 마스크 같은 괴담에 대한 공포감이 증폭이 될 수밖에 없는 루틴이었죠. 게다가 우리 동네에서는 그 무엇보다 그냥 이 형 때문에 빨간 마스크 괴담이 더 공포스럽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어요. 이 형이 누구냐면 이 당시에 밤마다 애들 놀래키려고 실제로 빨간 마스크를 하고 다니는 미친 형님. 얘가 사실상 모든 일의 원흉이라고. 이 사람 없었으면 솔직히 그 정도까지 심각해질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얘가 장난으로 계속 그러고 다니니까, 아니 괴담으로만 남아야 되는 빨간 마스크가 실제 목격담으로 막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게 사그라들어야 되는 시기가 지났는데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면서 빨간 마스크 이야기의 불씨가 계속 살아나는 거예요. 이 당시에 수원에는 불의 계승자가 있었다고. 심지어 저도 이 당시 학교 끝나고 저녁에 태권도 학원 가던 길에 실제로 이 형을 마주친 적이 있었어요. 무슨 이상한 코트에 빨간색 마스크 끼고 어슬렁 어슬렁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나랑 탁 마주친 거야. 그러더니 갑자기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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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걸어오는데 이 사람이 빨간 마스크가 아니란 거 알거든요? 애초에 성별에서부터 설정 오류에 코트도 무슨 아이비클럽에서 맞춘 것처럼 헐렁헐렁한 거 입고 다니는 게 이미 글러먹었다는 거 나도 그 당시에 다 알았어요. 그런데 빨간 마스크 말고 그냥 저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. 초여름밤에 아무도 안 다니는 길에서 더워 죽겠는데 이상한 코트 같은 거 입고 빨간 마스크 낀 채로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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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걸어오는 저 사람이 그냥 무섭다고. 맨주먹 은간우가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었는데 갑자기 길 가다가 방망이 든 오타니를 만나니까 은간우가 아니란 거 아는데 그냥 그에 상응하는 제가 무서운 거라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보자마자 바로 뒤돌아서 집으로 헐레벌떡 도망쳤죠. 엉엉 울면서. 그리고는 엄마가 아직까지도 기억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 일을 하고 있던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서 막 하소연을 했어요. 그런데 생각을 해봐요. 끽해봤자 여덟 살 아홉 살인 애가 안 그래도 어휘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은 나이에 그런 험한 꼴을 보고 놀란 가슴을 안은 채로 울면서 말을 하니까 내가 조리 있게 설명을 해봤자 얼마나 조리 있게 했겠어. 그냥 빨간 말 했을 거 아니야. 그러다 보니까 엄마도 처음에 전화를 받았을 때 애가 울고 있으니까 놀랬다가 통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뭔 대화가 안 되네? 애는 똑같은 말만 반복하고 내 말은 안 듣고 진정은 안 되고, 그러다 보니 점점 열받아서 나중에는 엄마가 화가 나는 거야. 그래서 엄마가 한 오 분 동안 내 말 듣다가 야! 일단 끊어. 넌 집에 가서 보자 하고 툭 끊어버린 거예요. 이때부터 빨간 마스크보다 내 후환이 더 무서워지는 거야.
그래서 이날 이후로 빨간 마스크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게 됐어요. 뭐랄까? 방망이 든 오탄이랑 은간우가 무서워서 덜덜 떨고 있었는데 반대편에서 방망이 든 은간우가 나타나버린 느낌이야.